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남에서 다육이 농장에서 사온 이 오천 원 주었습니다. 글쎄요, 뭐 비싼지 글쎄요. 저 어제 오천 원 주고 사가지고 온 아보카도크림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봄이긴 하나 날씨가 좀 쌀쌀해서 이거를 화분에다 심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날씨가 좀 많이 좋아지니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적절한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, 화분갈이 하기에는. 저기 다육이 농장에서는 지금 많이 하더라고요, 화분갈이 사실적으로. 그래서 저도 한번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보카도크림을 화분은 이걸 선택했고요. 요거를 오늘 준비했고요. 음, 요거는 좀 색다르게 한번 어, 거름을 좀 주어 가지고 성장 속도를 높이는 그 방법으로 한번 색다르게 심어 볼까 해요. 이게 제가 뭐 실험을 한다고 할까요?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댓글에다 뭐 형편없다고 다루시지 말고 제가 키우는 과정을 한번 지켜봐 주시면 조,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실험을 해보는 것도 괜찮잖아요. 다육이를 꼭 교과서적으로 키우라는 법은 없으니까요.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 볼게요. 뭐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는데 제 나름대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한약재 그 발효시킨 겁니다. 이게 발효시켜서 그냥 한약재를 그 한약방에서 이렇게 다리고 남은 찌꺼기인데요. 이거를 그냥 쓰면 안 돼요. 발효를 한 일 년, 일 년 정도 발효를 시킨 겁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어느 정도 발효가 됐다고 퇴비, 퇴비로서의 에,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어, 이런 나무 종류들 뭐 이런 것들인데, 마사토에만 심으면은요 너무 안 자라요. 또 영양분이 없어서 또 말라 죽어버리기도 하고요. 조금만 넣을 거니까요. 이 정도만 조금만 넣어서 연탄재 조금 하고요. 연탄재. 연탄재는 제가 넣는 방식이잖아요. 이 연탄재도 말씀드리지만 이게 마사토 역할을 해요. 물 빠짐이 좋아요. 이게 뭐 뿌리 상할 일은 없을 겁니다. 이거 연탄재 써가지고 이렇게 마사토하고 섞어서 아, 이거를 이 분재원소는 이 토양이 거의 이 모래 비슷한 걸 쓰더라고요, 이게.
네, 화분갈이를 마쳤고요. 음, 토양을 다양하게 한번 섞어서 해봤습니다. 음, 결과적으로 뭐 다육이도 식물이고 거기에 따라서 음, 거름이 충분치 않으면 실하질 않아요. 그래서 너무 거름이 많고 웃자라도 안 되고 물 빠짐이 안 좋으면 더욱이 뿌리가 썩으니까 그 부분을 고려해서 지금 심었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올 성장 속도가 어떤지 한번 실험 삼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 봤는데요. 한번 지켜보고 또 그때그때 뭐 상황 변화가 있으면 이걸 한번 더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어, 화분갈이를 마치겠습니다.